오늘은 보름달이 너무 예쁘게 떠 있어서 뭐 보름달 뜬 김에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들 잘 되라고 제가 소원도 하나 빌고, 어떻게 하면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들이 진짜 실질적인 경쟁력이 생길까, 또 그 경쟁력이 우리 또 졸꾸러기 여러분들에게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소원 빌면서 얘기 하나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진짜 소원 빌었어요. 아유, 창문 열고 하니까 되게 춥네요. 뭐 이러면서 환기도 시키고 방. 제가 이제 어제 기업 강연 오랜만에 갔다 왔는데, 제가 기업 강연 가면 항상 하는 그 의식이 있어요. 어떤 의식을 하냐면은, 제가 옛날에는 그렇게 물어봤어요. 여러분 한 달에 책 한 권 읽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. 그러면은 한 달에 한 권이면 12권인데 한 달에 1년에 6권 정도 읽으면서 한 달에 한 권 정도는 읽지 않나? 그러면서 손을 다 들어요. 근데 우리나라 여러분 그 통계에 의하면은 그 책 관련 그 뭐랄까 비영리 단체가 있어요. 제가 그 단체 이름을 까먹었는데, 거기서 이제 조사하는 통계에 따르면은 우리나라 성인은 1년에 성인 중에 40%는 1년에 단 한 권의 책도 읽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12권 읽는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평균의 오류라는 게 있는 거고, 중간값으로 따지면 아마 대여섯 권밖에 안 읽으실 거예요, 평균적으로. 근데 제가 오늘도 이제 기업 강연 되게 유명한 대기업에 가고 되게 잘 나가는 대기업에 갔는데, 거기 가서 이제 물어보니까 제가 물어봤어요. 한 달에, 특히 이제 요번에는 교육 관련 관계자가 모여서 요번에 좀 기대를 많이 하고 갔어요. 여러분 한 달에 책 2권씩 꼬박꼬박 24권 읽는 분, 24권 이상 읽는 분 손 들어보세요. 5% 이상 안 듭니다. 한 5에서 10% 사이 많이 들어봤자 10%인데 요번에 10%는 못 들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 달에 양서를 2권 읽고 뭐 독후감까지 쓴다면은 제가 볼 때 그것 자체가 여러분한테 엄청난 경쟁력이에요. 그럼 1년에 24권이에요. 24권. 그게 뭐 50권도 아니고, 난 솔직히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 정도 되면 1년에 50권 정도는 읽었으면 하는데, 또 뭐랄까 개인 환경이랑 맥락이라는 게 있으니까 저는 그래도 미니멈으로 우리 졸꾸러기라고 호칭을 본인이 칭하고 싶으면은 24권 정도는 고영성 작가님이 추천하는 책 읽으면 되거든요. 근데 저희가 여태까지 이제 저희가 쓰는 책이 한계가 있으니까 저희가 정말 다양한 분야로 뭐 STEM, Science, Technology, Engineering, Mathematics는 기본이고, 뭐 이제 인문학 관련해서도 뭐 되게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되게 좋은 옛날 뭐 그러니까 뜬구름 잡는 인문학이 아니라 되게 뭐랄까 깊은 인문학 관련 책도 추천할 거고, 뭐 인생 관련 책도 추천할 거고, 뭐 에세이도 추천할 거고, 소설도 추천하고, 막 진짜 다양한 장르로 추천을 할 거예요, 저희가. 근데 여러분 진짜 제가 뭐 삼성에 가도 뭐 다른 제가 10대 대기업 중에 6, 7군데 가봤는데 뭐 책 읽는 사람이 없습니다. 그래놓고 아이디어 회의하자 그러면 아이디어가 나오겠습니까? 인풋이 없는데 어떻게 아이디어가 나와요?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어떤 조직에서는 제가 컨설팅을 했는데 거기에 이제 조직 문화 뭐 이렇게 센터 같은 데서 아이디어를 냈는데, 제가 책 한 권 읽은 것보다 거기 10명이 아이디어 쥐어 짜낸 게 뭐 어림도 없습니다. 어림도 없어.
아무튼 여러분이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. 실질적으로 진짜 한번 해보세요. 여러분 요즘에 책은 뭐 빌려서 읽어도 되고 뭐 사서 읽어도 되고 뭐 돈이 없으면 사서 팔아도 되고 뭐 중고로 사서 읽어도 되고 뭐 방법은 많잖아요. 그 다음에 1년에 24권이면은 뭐 할인돼서 15,000원 잡으면은 30만 원, 한 40만 원이면 충분한데 그게 뭐 없어서 책을 못 읽는 사람은 없죠. 사실 제가 볼 때 다 의지가 없는 거죠. 아무튼 진짜 여러분이 한 달에 책 2권 미니멈으로 읽고 그거 독후감 쓰고 뭐 서평 공유하고 그 정도 하면은 제가 볼 때 그거 한 5년 정도만 해도 경쟁력이 엄청나질 거예요. 일단 여러분이 똑똑해지고 플러스 알파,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. 여러분이 좋은 책을 읽으면 할 얘기가 많아집니다. 여러분이 보통 책도 안 읽고 아는 것도 없는데 사람이랑 만나면 가십밖에 얘기를 안 하잖아요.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좋은 내용 읽고 사람들한테 그 내용을 요목조목 얘기해주면 어떻게 되죠? 신뢰감이 올라갑니다. 신뢰감. 무조건 신뢰감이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 뭐랄까, 여러분 인간관계가 안 좋아질 방법이 없어요. 제가 볼 때 그거에 대해서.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? 제가 강연에서 늘 말하지만 여러분이 전달을 못하는 이유는 요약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럽니다. 요약은 여러분 서평하면서 해보셔야 돼요. 요약을 안 했는데 여러분이 책을 전달하려고 그런다? 그러면 막 그냥 중구난방으로 막 이상한 뭐 헛소리밖에 뭐 떠들지 않게 됩니다. 아무튼 진짜 제가 달을 빌면서 소원을 빕니다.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들이 한 달에 꼭 미니멈으로 책 2권씩 꼬박꼬박 읽게 해달라고 제가 둥근 보름달님에게 아주 두 손 모아, 지금 핸드폰도 두 손으로 잡고 있거든요. 두 손 모아 소원을 빕니다. 아셨죠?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 화이팅입니다. 또 달 떴으니까 조금 뭐랄까 낭만적으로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 제가 진심으로 사랑합니다. 모두 화이팅!